예, 이제 토요일 아침이 되었고요. 지금 몸무게를 쟀더니 64.4kg로 다시 올라갔어요. 어제 64.8까지 떨어졌다고 좋아했는데 <laughs> 하루 만에 이렇게 원상복구가 됐습니다. 이게 살 빠지는 과정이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런 게 발생을 하면은 솔직히 기분이 썩 좋지는 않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오늘 토요일이니까 진정한 독박 육아의 이제 주말이 시작이 됐네요. 오늘 내일 또 잘 버텨내야 되는데 걱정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이제 또 하루를 맞이하기 위해서 카페인이 필요하죠. 커피 한 잔 내리고 이제 하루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
선생님 맛있게 왜 그런지 알아? 솔직히.
최고, 최고. 겨우 어떻게 100개는 채웠네요. <laughs> 역시 푸시업도 운동이 참 많이 되는 게 어제도 느끼긴 했지만 그래도 100개 정도 하니까 땀도 쫙 나고 펌핑도 잘 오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래도 운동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아이들도 땀 범벅이 돼가거든요. 저처럼. 그래서 올라가서 씻고 또 아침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이거 스티커야?
아니지, 이제 뒤에 우리 풀이나 테이프 이런 걸로 해서 붙이면 되지.
샘플도 날 것 같아.
예, 벌써 오후 4시거든요. 근데 제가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물이랑 커피랑 차만 좀 마셨는데 이상하게 배가 되게 고프지는 않고 또 이게 좀 활동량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 <laughs> 입맛도 그렇게 있지는 않아가지고 한번 제가 언제까지 안 먹을 수 있나 좀 보려고 합니다. 그렇다고 오늘 하루 종일 굶을 생각은 아니고요. <laughs> 그래서 방금 애기들이 이제 저 돼지불백 볶아줬는데 볶다 보니까 냄새도 좋고 너무 좀 먹고 싶기는 했거든요. 근데 한번 좀 참아봤고, 그래서 저는 지금 그냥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면 공복감이 좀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한두 시간은 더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한번 좀 궁금해서 해보고 있고, 날씨가 굉장히 좋거든요, 오늘. 그래서 애들 데리고 어디 나가서 또 조금 걷다 오지 않을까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늘 밑에 앉아 있으니까 옆에 야자수도 있고 또 앞에 바다도 보이고 <laughs> 바람도 너무 잘 부니까 정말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이제 5시 넘었거든요. 아직까지 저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<laughs> 제가 어제 그 이자카야를 지나쳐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그 연어회가 굉장히 먹고 싶긴 하거든요. 아마 저녁은 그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. <laughs> 예, 이제 드디어 저의 긴 하루가 끝나가네요. <laughs> 지금 9시 55분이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은 지금 잠이 들었고 제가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저도 그 공복을 이렇게 길게 가져갈 줄 몰랐는데 조금 하다 보니까 제가 언제 이렇게 24시간 단식이란 걸 한번 해보겠어요. 그래서 배고픈 느낌은 계속 들기는 하는데 또 의외로 그 느낌이 괜찮기도 하고 뭐 이렇게 그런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이제 자주 느끼게 되는 좀 집중도 잘 되고 몸은 힘들긴 하거든요, 확실히. 근데 조금 정신력이 좀 살아나 있는 <laughs> 좀 그런 느낌을 받다 보니까 오늘 그냥 한번 24시간 단식을 해볼까? 그런 좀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무튼 오늘은 제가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잠을 들려고 해요. 그래서 아까 아이들도 좀 치킨 해주고 볶음밥 해주고 하면서 저도 좀 되게 먹고 싶기는 했는데 좀 참았어요. 그리고 중간에 약간 제가 어제부터 계속 땡기죠. 연어랑 아니면은 목살에 기름장 찍어서 좀 먹고 싶기는 했는데 오늘은 뭔가 이걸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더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다른 유혹들을 좀 이겨내고 <laughs> 안 먹으려고 하는데 뭐 안 먹을 것 같아요. 벌써 10시니까. 그래서 제가 약간 제일 궁금하면서 또 걱정이 되는 게 원래 좀 너무 적게 먹은 날은 잠이 잘 안 오잖아요. 저도 다이어트를 하면서 그 몇 번 느끼긴 했는데 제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과연 잠이 올지 아니면 중간에 자다가 좀 깨게 될지 그런 게 좀 걱정은 되거든요. 근데 우선은 제가 지금 저 혼자 아이들을 내일 또 봐야 되고 그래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멜라토닌은 한두 알 정도 먹고 잘 생각이에요. 그래서 또 궁금하기도 하거든요. 잠이 잘 올지 아니면은 또 내일 일어났을 때 컨디션은 어떨지. 그래서 확실히 오늘은 몇 번 느낀 거는 <laughs> 어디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띵 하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게 오기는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제가 아까 영상 오후에 찍을 때만 해도 24시간 동안 안 먹는 일은 없을 거다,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다 했는데 제가 또 지금 그렇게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밀린 좀 동영상 편집 좀 하고 그리고 멜라토닌 좀 먹고 <laughs> 한번 자보려고 합니다. 그럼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낌이 어떨지 다시 보고드리도록 할게요. 굿나잇입니다.
예, 드디어 그 지옥 같은 밤을 보내고 새로운 아침이 밝았네요. <laughs> 어제 제가 하루 종일 단식을 하고 좀 잠들기 전에 걱정은 됐거든요. 그리고 어쨌든 주말 동안에 제가 아이 둘을 봐야 되니까 멜라토닌을 좀 먹고 잤는데도 효과가 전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자는 내내 머리는 계속 깨어있는 느낌이 들고 중간에 한두 시간 잠들었을 때도 그냥 선잠 잔 느낌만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머리도 더 띵하고 몸도 약간 좀 고른 느낌이 나고 이랬거든요. 그래도 찬물 샤워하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지고는 있는데 <laughs> 아무튼 힘든 밤을 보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계획이 없던 단식을 그냥 무작정 갑자기 진행을 한 거였기 때문에 경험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수면에 대해서도 더 잘 대처를 하시고 편안한 수면도 많이 하실 거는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제가 초보자였기 때문에 좀 이런 실수를 한 것 같고, 아무튼 제가 어제 처음으로 태어나서 24시간 단식을 해봤는데 생각보다는 할만했습니다. 그리고 또 진행을 하면서 아, 사람들이 이래서 왜 단식을 하는구나 좀 그런 느낌도 받았거든요. 우선 간헐적 단식할 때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저탄수로 할 때도 좀 그런 느낌을 받는데 뭔가 정신력이 굉장히 좀 맑고 집중력이 높아져 있기는 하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뇌가 굉장히 좀 깨어져 있는 느낌? 몸은 좀 힘들어요, 육체적으로. 그래서 <laughs> 아이들이 뭐 해달라고 하면은 좀 되게 좀 귀찮아지고 그런 건 있었는데 아무튼 좀 뇌는 깨어있는 느낌이 계속 지속이 되고 또 공복감이 있어서 배는 고프기는 한데 또 그 느낌이 은근히 좀 괜찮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하루밖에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저한테 건강적인 이점으로 돌아오는 거는 확인할 그거는 없죠. 자가포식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체지방 연소라든지. 제가 그런 건 아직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제 하루 동안 재밌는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은 컨디션이 좀 낮기는 한데 조금 있다가 커피도 한 잔 먹고 이렇게 생활을 하면은 좀 돌아올 거는 같고, 제가 전전날 이제 저녁 7시 좀 넘어서, 8시 정도부터 이제 밥을 안 먹은 거니까 벌써 단식한 시간이 한 32시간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심 때까지는 우선 가볼 생각이고, 그러면 얼추 40시간 좀 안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<laughs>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고 또 웨이트도 다시 해야 되니까 오늘까지 단식을 하기에는 조금 제가 부담이 될 거는 같은데, 아무튼 이것도 좀 재밌는 경험이고 해서 몇 시간이라도 조금 더 이어나갈 생각이긴 합니다.
예, 저희는 저랑 와이프랑 자주 오는 곳인데 여기 아침부터 하는 모닝마켓이 있거든요. 그 앞에 이렇게 작은 매대들이 음식을 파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오늘 애들이 완탕면이랑 돼지고기 이런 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저는 조금 단식하다 보니까 조금 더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마 안 먹을 것 같은데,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. 뭐 먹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요 <clears throat> 중국식 바베큐 포크죠. 바삭바삭한 거. 그리고 이 집이 완탕 sup이 정말 맛있거든요. 면도 너무 꼬들꼬들하고 국물도 진짜 맛있는데, 오늘은 <laughs> 제가 아직은 단식을 좀 더 해보고 싶어서 참아보려고 합니다. 예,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특히 돼지고기 있잖아요. 너무 진짜 유혹이 있었지만 좀 참았고, 대신에 이따가 저녁 때 먹으려고 1인분 따로 하나 포장해 놨어요. <laughs> 어제부터 이제 시작된 학교 과제인데 한국에 대해서 소개하는 포스터를 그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잘했죠? 예, 이제 오후 1시 반 정도 됐는데, 이제 어제 제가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단식에 약간 초기 증상인 건지 <laughs> 머리가 좀 아프고, 이제 입이 점점 더 허기지는 것 같아요, 오히려. 그래서 아이들 지금 조리퐁 먹고 있는데 저것도 엄청 먹고 싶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우선은 몇 시간은 좀 더 참아보려고 하는데, 제가 간헐적 단식은 자주 하는 편인데 그 유명한 방탄커피라고 있잖아요. 그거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단식하는 김에 커피에 좀 버터 넣어가지고, 집에 MCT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이런 건 없기는 한데 그 두 개랑 소금만 조금 더 넣어서 한번 처음으로 <laughs> 먹어보려고 해요. 그러면은 조금 공복감도 좀 덜해질 것 같고, 그게 포만감이 있다고 하는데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잔 내려볼까 합니다. 그래도 집에 버터는 좀 괜찮은 거 <laughs> grass-fed 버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버터랑 소금이랑만 좀 넣었어요. <laughs> 코코넛 오일이나 MCT 오일이 빠져서 방탄커피라고 할 수는 없지만 <laughs> 저도 평소에 아메리카노만 마시니까 이렇게 버터랑 소금 넣어서는 처음 마셔보거든요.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
괜찮네요. 생각보다 느끼하거나 이런 건 별로 없고 좀 약간 아메리카노에 조금 풍미가 좀 더 더해지는 느낌? 소금을 제가 조금 더 넣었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오후 5시쯤 됐는데 몸에 힘이 많이 없네요. <laughs> 아마 이게 제가 단식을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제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그게 더 큰 것 같아요. 제가 지지난주엔가 그때도 좀 잠을 못 자가지고 다음날 너무 힘들었거든요. 머리도 계속 아프고 특히 다리에 힘이 좀 풀리고 이랬는데 오늘도 비슷한 거 보니까 좀 잠을 못 잔 그 영향이 좀 큰 거는 같습니다. 아무튼 그리고 아까 제가 방탄커피 먹었잖아요. 진짜 방탄커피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거 먹으니까 시간 좀 벌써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배고픔은 확실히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기는 해요. 혹시 다이어트 하시거나 이렇게 단식을 조금 하실 분들은 이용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저녁에는 밥을 먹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좀 욕심 같아서는 오늘 밤까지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. 이틀 연속으로. 근데 또 잠이 안 올까봐 그게 좀 걱정이 돼서 <laughs> 그래서 좀 이따가 한 두세 시간 있다가는 이제는 단식을 좀 깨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몸이 아무래도 좀 처지다 보니까 지금 샤워 좀 딱 하고 아이들이랑 요 근처에 슈퍼 가서 장 봐올 것 좀 봐오고 저녁 먹으면서 이제 슬슬 공복을 깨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단식하면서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이게 확실히 조금 복부 지방 요거는 조금 더 탄력이 없어지면서 조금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. <laughs> 또 밥 먹고 하면 내일 되면 다시 원상복귀 될 가능성이 크지만 아무튼 느낌 자체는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요 좀 복부 지방 쪽은 확실히 조금 더 살들이 탄력이 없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. 이제 벌써 오후 한 6시 반 정도가 됐네요. 저도 이제 슬슬 <laughs> 단식을 깨보려고 합니다. 제가 엊그저께 밤 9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거진 한 45시간 정도 제가 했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까지 길어질 줄 몰랐는데 또 하다 보니까 약간의 좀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고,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저를 위한 작은 선물로 맥주 한 캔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이제 아이들 좀 잠들면은 그때 맥주 한 캔 하면서 제가 단식을 이번에 하면서 좀 느낀 점도 얘기해보고 싶고 이래서 그 순간을 위해 좀 참고 있는데 바로 맥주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지는 않아서 저도 지금 단식을 조금 깨놓고 이따가 한 2시간 정도 후에 제대로 된 밥을 좀 먹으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단식 길게 하시고 이제 첫 끼 드실 때 몸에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. 사골국이라든지 질 좋은 그런 단백질이나 이런 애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거는 없고 <laughs> 이제 어제 애들 좀 볶아주고 남았던 요 돼지 불백이 있거든요. 요걸로 단식을 깨보도록 할게요. 45시간 만에 먹는 음식이네요.
아빠는 이걸 먹어.
맛있습니다.
아빠가 진짜.
예, 이제 오늘은 좀 그래도 하루 마무리가 빠르네요. 약간 좀 격정의 주말을 보내고 <laughs> 찾아오는 약간 보상의 시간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실은 지금 맥주를 썸네일 찍으면서 좀 마셨어요. 그래서 절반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. 어느 순간. 거의 다 마셔가는데 제가 이럴 줄 알고 흑맥주도 한 캔 작은 거 사왔거든요. 그래서 별로 불안하진 않습니다. <laughs> 제가 소주나 위스키나 보드카 이런 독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아직은 다이어트 기간이고 또 한 45시간 정도 단식을 열심히 해봤는데 또 간에 별로 그렇게 바로 또 무리를 주면은 <clears throat> 좋을 것 같지는 않아서, 물론 맥주도 좋을 건 없겠지만 <laughs> <clears throat> 그냥 그런 애들은 좀 자제를 했고 맥주만 그냥 두 캔 사왔어요. 참 맛있네요. 그래서 이거 제가 아침에 애들이랑 같이 시장 가서 저 먹고 싶었던 요 크리스피 포크 중국식 고기인데 삼겹살 제가 아까 하나 포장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딱 매콤한 소스에 찍어서 이거죠, 이거. 소고기 당연히 몸에 좋고 그런 거 있지만 치킨 칼로리 낮고 역시 한국 사람한테는 돼지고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너무 맛있네요, 진짜. 밥도 먹어야죠. 아까 마트 갔다 와서 집에 들어와서 5시 반인가 6시 반인가 그랬는데 또 그때쯤 되니까 컨디션이 좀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또 욕심이 좀 났거든요. 하루 더 할까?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간헐적 단식을 이제 평상시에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공복을 되게 잘 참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가끔은 저희 가족들이 좀 힘들 때도 있는데
아까도 이제 딱 오늘 되게 몸에 힘이 없고 좀 다리에 너무 힘이 없어서 좀 그런 게 힘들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공복 느낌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아까 저녁에도 좀 딱 느낌이 왔어요. 아, 이거 오늘 밤에도 할 수 있겠다. 근데 이제 제가 또 잠을 또 못 잘까봐 <laughs> 그게 두려워서 <laughs> 그냥 여기까지 하려고 지금 밥을 맛있게 먹기로 했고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틀 가까이 단식을 하면서 좀 느낀 거는, 몸에 좀 힘은 없는데 그래도 좀 사람의 몸이 그렇게 약하지는 않구나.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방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몸에 힘은 없지만 그런 거를 또 에너지원으로 쓰면서 버틸 수 있게 설계가 되었구나. 좀 이제 그런 거를 느꼈고, 또 이제 하나 느낀 거는, 물론 이제 어제나 오늘처럼 이제 굶어버리면은 물론 몸에 좋은 효과도 많이 있겠죠. 그 자가포식이란 이런 것도 있고, 저희가 갖고 있는 안 좋은 세포를 죽이던지 또 그거를 재생해서 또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줘서 저희가 노화도 조금 늦게 지속을 시켜주고, 그런 장점들이 많고 너무나 많죠. 그 단식의 그런 몸을 좀 치유해주는 그런 장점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저한테, 제 몸한테 이런 시간을 전에 준 적이 없으니까, 그래서 어제 원래 하루 정도 하고 마무리하려고 했다가 이렇게 좀 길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도 기회가 된다면은 또 한번 도전해보고 싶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하기 전에 조금 공부를 하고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아무튼 이번에 제가 예상치 않았던 이렇게 45시간 단식을 어떻게 좀 하게 됐는데, 꼭 체중 감량의 그런 목적이 아니어도 특히 단식이라는 거는 저희 몸에 좀 휴식이라든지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개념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종종 필요하겠다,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아무래도 저희 몸을 조금 아껴 쓸수록 그 수명은 더 길어지는 거랑 똑같으니까 자동차랑 비슷하겠죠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본 오키나와라든지 장수촌이 있는 곳은 그분들의 생활이 기본적으로 소식을 많이 하고 또 단식이나 간헐적 단식이 몸에 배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또 같은 맥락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. 아무튼 꼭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더라도 몸에 약간 좀 휴식을 주고 싶으신 분들, 아니면 조금 뭔가 마음이 지쳤다 <laughs> 이런 분들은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약간의 공부를 하신 다음에 하루나 이틀 정도 이렇게 단식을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아무튼 저도 이번에 좀 갑작스럽게 하게 됐는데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, 또 궁금한 것들도 좀 있어요. 이번에 또 단식 이번에 좀 끝났잖아요. 이번 주를 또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, 제 에너지 레벨은 어떨지, 제 이 정신 상태는 좀 더 깨끗할지 궁금한 게 많이 있거든요. <laughs> 아무튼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저는 이제 남은 돼지고기랑 맥주 맛있게 먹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